공인중개사 정책위원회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설치는 어디다 하냐? 어, 국토교통부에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를 둘 수 있다입니다. 어, 두어야 한다, X, 둘 수 있다. 그러니까 두어야 한다는 것은 꼭 둬야, 둬야, 둬야 한다는 겁니다. 강제조항이에요. 근데 둘 수 있다는 말 그대로 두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겁니다. 그래서 이걸 만약에 시도에 두어야 한다, 둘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면 X입니다. 국토교통부에 정책심의위원회를 둘 수 있다. 요거 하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구성인데, 어, 위원장 일 인을 포함하여 제외 X입니다. 칠 인 이상 열한 명 이내의 위원을 구성한다. 그래서 이거 보면 다 홀수죠. 그래서 과반수 출석, 과반수 찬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이 됩니다. 근데 어, 위, 이게 위원장은 지금 국토교통부 일 차관이 되는 건데, 그러면은 위원은, 위원은 누가 이걸 임명하는 거냐? 그러면은 그 시험에서는 위원장이 위원을 위임한다 이렇게 하면 X입니다. 어떤 아시겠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위촉 또는 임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임의 임기는 이 년. 그래서 새로 위촉된, 새로 위촉된 위원의 임기는 전 위원회, 위원회, 전 임원의, 임원의 남은 기간으로 한다. 이거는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에 나올 포인트는 없고, 위원장 일을 포함하여 이걸 꼭 제외로 나오니까 그거 포인트 하나. 그 다음에 국토교통부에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를 둘 수 있다. 요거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만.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심의 의결사항인데, 이 정책심의위원회가 뭘 하는 거냐 했을 때, 어, 공인중개사의 어, 자격 취득에 대한 사항을 이제 심의 의결하고, 부동산 중개업의 육성에 관한 사항도 이제 심의 의결합니다. 중개 보수의 변경도 심의 의결하는 거고, 손해배상의 보장에 등에 관한 것도 심의 의결하는 건데, 음, 여기에 무슨 뭐 자격증 교부 이런 거 들어가면 X입니다. 그래서 앞글자 따서 자, 중, 보, 손 이렇게 외워도 되고, 근데 쉽게 생각하면 자격증을 따면 중개업을 할 거고, 그럼 보수를 받겠죠? 근데 보수를 받았는데 뭔가 일이 벌써 발생하면 손해배상을 하겠죠? 요렇게 단계를 흐름으로 외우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제가 볼 때는 그 앞글자 따서 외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공인중개사 전체 정책심의위원회에서 자격시험에 관한 사항을 정하는 경우에는 시도지사는 이에 따라야 한다. 그냥 따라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뭐 중개 보수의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것도 시도지사가 따라야 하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 보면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에서 자격시험, 자격입니다. 자격시험에 대한 것만 시도지사가 따라하는 거지, 무슨 중개보수, 손해배상의 뭐 보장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 시도지사가 따를 필요는 없다. 나중에 이거 원래 시험에 안 나왔던 것들인데 요거 이제 말바꿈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기출문제 많이 나왔던 문제를 다시 내고 다시 내고가 우려먹기잖아요. 그래서 약간 사이드 지문이나 잘 안 보았던 그런 지문을 약간 꼬아서 내는 출제위원들이 좀 많다고 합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합격자 공고는 역시 시도지사는 어, 시험 합격자 공고일부터 일 개월 이내, 어, 일, 일월, 일월 삼십 일 아닙니다. 일월입니다. 일월 이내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교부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 만약에 이걸 내가 이렇게 잊어먹었습니다. 잊어먹어서 재교부를 해야 하면 어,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재교부를 신청을 어, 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을 교부했던, 예를 들어서 음, 내가 서울에서 자격증을 따서 서울에서 이제 시도지사한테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 경기도에서 일하다가 자격증이 이제 잊어먹었어요. 그럼 누구한테 이제 재교부를 신청하냐? 그러면은 처음에 처음에 자격증을 취득했던, 그래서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재교부를 신청할 수 있다. 요거는 시험에 좀 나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경기도에서 일하는데 자격증 잊어먹었습니다. 그러면은 왠지 또 경기도, 서울까지 가기 길잖아요. 그래서 경기도 뭐 도지사한테 자격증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시험에서 좀 꼬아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격증을 잊어먹었으면 어, 그 자격증 처음에 교부했던 시도지사한테 어, 재교부를 신청할 수 있다. 요거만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큰 비중이 없어요. 원래 정책심의위원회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는 어, 국토교통부에다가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를 둘 수 있다. 그리고 위원장 한 명 포함해서 칠 명, 열한 명 이내 요거 진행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 위원장 누구냐? 국토교통부 일, 제일 차관이 되는 거니까 그것만 암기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위원은 누가 임명하냐? 위원장이 임명하는 게 아니라 예, 국토교통부에서 예, 봐서 어, 괜찮은 사람들 임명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말했던 심의 의결, 그게 좀 시험에 나올 수 있는데, 뭐 자격 취득, 어, 중개업의 육성, 중개보수의 변경, 손해배상 요거니까 자, 중, 보, 손 이렇게 해서 외우시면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밑에 나온 것처럼 그 자격 시험에 관한 것만 자격, 정책심의위원회에서 뭐 다 뭐 한 거죠. 그래서 자격 시험에 관한 상황에서는 뭘 정했습니다. 그러면은 시도지사는 이에 따라야 한다. 요것만 암기하시면 어, 뭐 이 파트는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